브리핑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 브리핑은 황순조 기획조정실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기획조정실장 황순조입니다. 조금 전 대구 미래 50년을 좌우할 핵심 과제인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건설을 위한 특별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였습니다. 이번 특별법은 홍준표 대구광역시장이 지난 2020년 9월 21대 국회의원으로서 법안을 최초 발의한 지 2년 6개월 만의 쾌거입니다. 이번 특별법 제정을 통해 극심한 소음 피해와 고도 제한 등 대구시 경제 발전을 저해해온 걸림돌을 일거에 해소하고 대구 발전의 신성장 거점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낙후된 농촌 지역이 영종도 신도시와 같이 새로운 공항도시로 탈바꿈하게 되어 대구 경북이 함께 성장하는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통과된 특별 법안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공항 건설 사업은 민군공항이 함께 이전하는 건국 이래 최초의 사업으로서 그중 군공항 건설은 대구시가 새로 지어 군에 기부하고 기존에 남는 후적지는 대구시에 양여하는 소위 기부대 양여 방식으로 추진하며 부족한 재원은 국비로 지원하는 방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공항 건설 사업에 대한 예비 타당성 조사를 면제하고 종전 부지에 대한 특별구역 지정 등 핵심 내용들을 반영함에 따라 대구 경북 신공항 사업을 보다 신속하고 안정적으로 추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와 아울러 시행일 또한 당초 법안 통과 후 6개월에서 4개월로 2개월 단축하여 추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대구 경북 신공항은 2030년 개항을 목표로 군위 의성 지역에 건설될 예정이며 그 주변 지역은 첨단 물류산업단지 친환경 에어시티로 개발하고 공항이 빠져나간 종전부지는 24시간 잠들지 않는 두바이식 개발을 통해 첨단 산업, 관광, 상업 중심 도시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대구 경북 지역의 산업구조가 반도체, 로봇, ABB 등 첨단 산업 중심으로 바뀌고 철도 등 접근 교통망과 도심 항공교통 UAM 등 공항과 연결하는 교통 인프라를 구축하여 신공항을 중심으로 하는 초광역 경제권을 형성할 예정입니다. 이번 대구 경북 신공항 특별법의 통과로 인천공항 중심의 수도권 일극 체계를 다원화된 공항 체계로 전환하여 대한민국 균형 발전의 핵심적 토대를 마련하였으며 윤석열 정부가 목표로 하는 진정한 지방시대를 열기 위한 첫걸음을 떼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2030년까지 중남부권 첨단 물류 여객공항을 완공하여 글로벌 대기업 유치와 양질의 일자리 창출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드는 새로운 대구 경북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 대구 경북 신공항 건설을 총괄하고 계신 우리 배석주 본부장님께서 함께 나왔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부장님 올라와 주시죠.
예, 질의하실 분 있으시면 질의해 주시면 저희들이 마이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예타 면제 그 부분과 관련해서 좀 구체적으로 국비 지원을 할 때 뭐 어떤 절차나 범위, 뭐 제한이 있는지 그런 부분하고, 그다음에 접근 교통시설에 대해서 예타 면제를 무조건 해주는 건지, 뭐 할 수 있단지, 뭐 어떤 경우에 하는지 그런 좀 쟁점 부분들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거는 이제 충분히 발표가 안 됐기 때문에 본부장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부연 설명을 해주시면.
예. 우선 이제 법에 따라서 이제 예비 타당성 조사를 면제할 수 있는 범위는 신공항 건설 사업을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신공항 건설 사업이 뭐냐라고 봤을 때 통상 우리가 이제 공항 시설, 그러니까 활주로나 아니면은 이제 그 터미널 부분도 공항 시설이라고 얘기를 하니까요. 공항 시설에 대해서는 이제 예비 타당성 조사를 면제할 수가 있고요. 또 신공항 건설 사업 범위에 접근 교통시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접근 교통시설이라 하면 도로 철도를 포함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도로 철도에 대한 이제 신공항 접근망에 대해서도 예비 타당성 조사가 면제되고, 또 신공항 건설 사업 범위에서는 공항 신도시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제 예비 타당성 조사의 면제 대상이 됩니다. 다만 예비 타당성 조사를 면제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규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체적인 사업에 대해서는 별도로 그 기재부, 국토부 협의를 거쳐서 결정될 예정입니다.
예, 다음 질문하실 분.
지금 국토부에서 하고 있는 이 사전 타당 민간공항에 대한 사전 타당성에 이게 지금 언제쯤 확정이 되는지, 그리고 뭐 어느 정도 지금 윤곽이 좀 잡혔는지 혹시 알고 계시면 좀.
예, 예. 당초에 이제 국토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예비 사전 타당성 조사는 원래는 3월 6일 날 종료 예정이었다가 법안 제정이 좀 이렇게 수년되다 보니까 그 일정이 약간 이제 또 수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협의하고 있는 것은 금년 상반기, 그러니까 6월 달에 이제 종료하는 것을 목표로 그렇게 이제 추진하고 있습니다.
혹시 뭐 들어가는 내용이 좀 아직 모릅니까?
지금 계속 협의 중에 있는데요. 어쨌든 이제 작년 9월 달에 저희가 대구시의 그 민간공항에 대한 이제 구상안을 이제 그 발표를 했고, 국토부에 전달한 상태고요. 내용들은 이제 꼼꼼히 좀 따져보고 있습니다. 참고로 법과 관련해서 좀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현재 이제 특별법에 따라서 여객 물류 복합 기능을 가진 공항, 이렇게 이제 기본 방향이 이제 설정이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총적으로 예를 들어서 여객 중심의 공항 외에 물류 부분도 더 추가해서 할 수 있는 여지가 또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충분히 감안을 해서 사전 타당성 조사에 녹아 들어가는 걸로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저기 특별법 그 발효 시기를 저기 며칠 전에 우리 홍준표 시장님은 6개월 앞당기기로 부칙에 추가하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갑자기 4개월로 이렇게 변경이 됐는데 이게 뭐 좀 차질이 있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시행 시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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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이제 그 시행 시기가 공포 후 6개월에서 공표 후 4개월로 됐기 때문에 시행이 빨리 되는 겁니다. 그럼 2개월이 이제 우리가 추가로 할 수 단축됐으니까, 예, 더 이제 그 작업을 할 수 있는 여지가 더 커졌다. 저 대구시로 봐서는 좀 유리한 조항이 되겠습니다.
예, 다음 질문하실 분.
그 이제 특별법이 이제 국회 본회의, 국회 통과했으니까 이제 앞으로가 중요해지는데, 우리가 지금 총 16단계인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군공항 이전 말씀이신 거죠? 예.
그 중에 이제 다음 단계가 이제 사업자 선정이나 이런 단계일 텐데, 이제 그 이후에 어떤 부분이 좀 순조롭게 되는지, 사업자 선정은 언제쯤 또 이렇게 예상하시는지, 또 공공기관이나 이런 쪽에 이제 반응은 어떤지, 그 향후 일정에 대해서 좀
그렇습니다. 예. 예. 사업 대행자 관련해서만 좀 이렇게 한정해서 좀 말씀, 다른 것도 말씀드릴까요?
다른 것도 할 수 있으면 해주시고.
우선 이제 그 말씀을 주셨으니까 사업 대행자 부분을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사업 대행자가 작년도에 도시개발법이 이제 개정이 됐기 때문에 공공 부분이 이제 50% 이상, 그다음에 공공 부분이 이제 그 지정이 되면 그 공공 사업자가 민간 사업자를 공모를 해서 선정을 하고, 공공 부분과 선정된 민간 사업자가 같이 합쳐져서 특수목적법인을 설립하는 SPC라고 얘기를 하죠. 이제 그렇게 이제 그 절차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선 이제 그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것들은 사업을 추진할 공공사업자를 이제 선정하는 것, 그게 이제 첫 번째 과제가 될 겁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실무 협의를 하다 보면 공공사업자든 이제 잠재적인 민간 사업자든 지금 최근에 이제 부동산 경기가 별로 안 좋고, 그다음 PF 금리, 하여튼 여러 가지 이제 시장 여건이 안 좋기 때문에 사업성에 대한 보강 장치들을 굉장히 얘기를 많이 했고, 그 중에 하나가 특별법에 대한 제정이었습니다. 특별법에서 담고 있는 예를 들어서 이제 기부대 양여에 대한 차액이, 그러니까 좀 우리가 이제 사업 과정에서 좀 모자란 부분이 있다면 국비가 이제 지원하는 걸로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업자 입장에서는 사업성이, 아, 내가 좀 이렇게 정말 하더라도 외부 여건에 따라서 이제 적자연이 있을 때 정부에서 이제 그거를 보충을 해주겠구나, 이렇게 되게 되면 사업성이 보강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업자들도 좀 이 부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고 좀 관심을 많이 가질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 저희가 이제 그 지금 목표하고 있는 것은 사업 대행자가 금년도 말에 이제 선정하는 것으로 그렇게 목표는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빨리 추진을 하고 협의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추가로 할 것들이 이제 그 사업 대행자 부분이 있고요. 민간공항에 대해서는 아까 이제 말씀 주셨듯이 사전 타당성 조사, 국토부의 사전 타당성 조사가 금년 6월 달에 이제 그 종료되는 것으로 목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대구시의 구상이 이제 최대한 반영되도록 그렇게 이제 노력하는 것이 있고요. 지금 특별법이 이제 시행 시기가 여러 그 주호영 원내대표를 포함한 여러 의원님께서 도움을 주셔서 6개월에서 4개월로 단축됐기 때문에 시행령을 이제 또 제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시행령 제정 과정에서도 대구시의 이제 의견이 좀 많이 반영될 수 있도록 그렇게 협의를 할 예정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종전부지 부분도 이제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특별법에 따라서는 예를 들어서 이제 특별건축구역이라든지 경제자유구역이라든지 특별구역 지정 부분이 이제 그 포함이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특별구역을 대한 부분들을 좀 같이 버무려서 우리가 이제 그 24시간 잠들지 않은 그 두바이 방식 개발에 대해서 좀 비전을 좀 발표하는 걸로 그렇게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특별법이 당초 대구시가 원하던 그리고 그 구상하던 원안에서 뭐 여러 가지 그 국회 법사위하고 그 통과 과정에서 여러 가지 좀 짜깁기 형식으로 뭐 여러 가지 대안도 나오고 그래서 예를 들어 활주로 길이나 그 활주로 개수, 그다음에 거점 공항 등 공항으로서의 성격 이런 부분들이 좀 반영되지 않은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런 부분은 그 앞으로 어떻게 하죠?
말씀 주신 것들은 이제 크게 이제 두 가지 파트로 구성이 됐는데요. 첫 번째는 뭔가 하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중남권 중추공항이라는 그런 조항, 그다음에 이제 그 최대 중량 항공기 이착륙이 가능한 활주로, 그게 활주로 길이하고 관련된 조항들이거든요. 그것들이 이제 예전에 가덕도 특별법을 할 때도 당초에는 반영이 돼 있다가 국회 논의 과정에서 빠졌습니다. 그 이유는 뭔가 하면 이런 것들은 이제 그 정부 단에서 계획 수립 단계에서 해야 되는 것이지 법에 넣을 사항이 아니다. 요렇게 해서 그 조항이 빠졌거든요. 그 이제 이번에 이제 저희 이제 그 대구경북통합신공항 특별법에도 동일한 조항을 갖다가 같은 논리로 해서 이제 그 국회 협의 과정에서 일단 제외됐다는 말씀을 드리고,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그런 조항들이 사실 공항 규모하고 관련되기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6월 달에 이제 그까지 진행 예정인 국토교통부의 사전 타당성 조사에 좀 우리가 충분한 시설 규모가 반영될 수 있도록 하게 되면 그 조항이 없다 하더라도 실제 이제 구현되는 모습은 좀 넉넉한 공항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가덕도도 똑같은 경위를 거쳐왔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종전부지 관련해서는 이게 이제 당초에는 이제 종전부지를 개발할 때 이제 정부에서 지원한다 그런 여러 가지 조항이 있었지만 이게 이제 일반적인 도시 개발 사업하고 비교했을 때 도시 개발은 충실히 이제 사업자가 이제 책임지고 하는 구조인데 거기에 또 이렇게 공항, 그러니까 기부대 양해 사업이니까 공항을 건설할 때 정부에서 지원을 하고 도시 개발할 때 또 지원하게 되면 이중 지원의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더 이제 2030년 이후에 이뤄질 부분이기 때문에 우선은 제외하고 이 부분은 좀 충분한 검토를 과정을 거쳐서 추가로 반영할지 여부를 좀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특별법이 사업을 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고 오히려 이제 좀 안정적이고 신속하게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동력이 생겼다. 그렇게 자신 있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질문을 하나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앞에 질문의 연장인데요.
예.
그러면 그 시장님이 계속 강조하셨던 실질적인 경추공항이 될 수 있도록 하는데 핵심은 앞서서 말씀하셨던 그런 이제 활주로나 이런 부분이 될 것 같은데, 네, 시설 규모 활주로가 될 것 같은데 그걸 위해서는 말씀하신 6월에 진행 예정인 국토부 사전 타당성 조사를 지켜봐야 한다.
공항 시설 규모 좀 활주로를 포함해서 예, 예.
이렇게 그럼 정리를 하면 되는 건지, 그리고 그거에 어떤 내용을 반영을 하려고 대구시가 준비하고 있는지도 좀 뭐 구체적으로 고민하고 있으신 게 있으시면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예. 정확하게 이제 그 지켜본다는 것보다는 저희 안이 반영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한다는 게 좀 정확한 표현일 것 같고요. 지금 이제 국토부에서 이제 구상하고 있는 예를 들어서 공항 시설에 대해서 중요 시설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활주로에 대한 길이, 그 다음에 여객 터미널의 규모, 화물 터미널의 규모, 그 다음에 이제 계류장이나 비행기가 어느 정도 이제 우리나라 주차하는 것처럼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핵심적인 공항 시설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저희가 좀 수요가 충분하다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그 충분한 수요를 이제 그 수용할 수 있도록 공항 시설 규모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이제 협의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철저하게 좀 이렇게 그 엔지니어 베이스로 좀 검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도 좀 그런 관점에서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 신공항 건설은 2030년 목표로 이제 주요위성 지역에 지어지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이 후적지 부분을 그 사업자 선정은 올해 뭐 빠르면 말에 하면 그 올해가 2023년인데 2030년까지 사업자 선정된 사업자는 뭘 하죠?
예. 예. 예.
뭘 하고 그다음에 2030년 이전이라도 종전 부지와 관련해서 어떤 그게 뭐 두바이식 개발이 됐을 경우 뭐 어떤 뭐 다른 방식으로 하더라도 대구시는 그 사이에 무슨 일을 하게 되는지가 궁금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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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십시오.
우선 이제 그 종전부지를 개발할 사업자는 이제 똑같이 이제 그 공공부문과 민간 공공주도형 개발이라고 해서 공공부문과 민간 부분이 결합된 형태의 SPC인데 이게 일반적인 도시 개발이 아니라 기부대 양여 사업입니다. 그래서 이 종전부지를 개발하는 사업자와 공항을 건설하는 사업자가 같은 사업자입니다. 그래서 그 사업자들은 공항을 건설하는 단계부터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항을 다 그 사업자들이 건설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공항 이전하지 않습니까? 이전한 후에 종전부지 후적지를 또 이제 그 사업자들이 이제 개발하는 것이니까요. 그분 선정된 금년도 말에 이제 선정 예정인 사업자들은 앞으로 계속 그런 일정들 사업들을 이제 진행할 예정이고요. 그러면은 이제 대구시에서 뭘 하느냐를 이제 말씀을 주셨지 않습니까? 우선 말씀드린 대로 이 이제 특별법에 따라서 이제 각종 특별구역 지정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국회 논의 과정에서도 반영이 돼 있기 때문에 그 특별구역 지정과 하여튼 그런 이제 각종 그 법이 담고 있는 취지들을 담아서 종전부지에 대한 개발 구상을 먼저 발표를 하고요.
개발 구상을 발표하고 난 다음에 이 개발 구상들을 구체화하고 현실화할 수 있는 그런 작업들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러 이제 전문가 자문단도 구성을 하고 공감대를 넓히는 장치를 또 해서 내년도까지는 이제 그 개발 계획을 좀 더 구체화할 수 있는 그런 안을 마련을 할 예정이고요. 그 안에 따라서 개발 계획이 또 실현되기 위해서는 이제 각종 예를 들어서 뭐 기본 계획도 수립을 하고 실시 계획도 수립을 하고 그 실시 계획에 따라서 설계를 해가지고 사업자를 이제 선정하는 그런 사업자가 이제 좀 추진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절차들이 앞으로 계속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2030년까지뿐만 아니라 그 이후까지 좀 빡빡하게 노력을 해야 된다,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더 이상 질문이 없으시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추가로 하나만 좀 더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그 실무자로서 이제 생각하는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특별법의 의미, 그 내용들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아까 이제 기조실장께서 발표를 하실 때, 민군공항 통합 이전에 대해서 이제 단군 이래 첫 사업, 국내 첫 사례입니다. 그게 있고, 법적으로 봤을 때는 대구 경북 타이틀이 들어간 지역 개발이든지 사업이든지 대구 경북 명칭이 들어간 첫 법입니다. 어떤 의미인가 하면 그간에 이제 기관 설립에 대한 법률, 예를 들어서 대구 경북 과학기술원이든지 기관 설립을 위해서는 대구 경북이란 표현들이 써왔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신공항을 하면서 대구 경북 신공항 관련한 특화된 법이 제정이 됐다. 이렇게 법적으로도 좀 이렇게 의미를 가질 수 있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이상으로 대구 경북 신공항 특별 기자간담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